네, 반갑습니다. 최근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에 특화된 플랫폼과 이 코인들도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소닉 SVM, 이 소닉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솔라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최초의 게임 특화 레이어2 솔루션으로 오늘 여러분들께 이 소닉코인이 가진 특별한 점과 앞으로의 시세 전망과 목표가 알려드리고 어디서 매수와 매도를 해야 하는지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차트 분석을 한번 보시면요. 현재 이 소닉코인은 최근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이 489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단기 반응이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9일 지수이동 평균선을 보시면 현재 가격이 거의 동일한 수준이고, 자, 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만약에 490원 이상 안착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인 504원까지 상승 가능성도 좀 존재를 하고요. 현재 RSI 지수는 현재 59로 중립에서 강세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 50을 돌파하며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고 60 이상 돌파 시에 강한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며 70 이상 도달하면 과매수 구간이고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 있으나 이 503원에서 510원 부근에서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stochastic RSI는 80을 돌파하게 되면서 이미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고 이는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신호이지만 강한 상승장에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490원 지지를 확인한 후에 추가 상승 시에 504원에서 510원까지 목표가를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MACD가 시그널 라인을 돌파하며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는데 만약 이 MACD가 0 이상을 유지하게 되면 추세 전환 가능성이 좀 높아지며 추가 상승 가능성도 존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의 상단 밴드는 현재 503원이고요. 이 중앙선은 현재 474원을 지지하고 있고 하단 밴드는 445원을 강한 지지를 좀 받고 있는데 현재 가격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을 돌파하며 상단을 향해 상승 중에 있고 이 503원을 돌파할 경우에 이 추가 상승 가능성이, 그리고 이 490원을 지지하지 못한다면 475원까지 조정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점 꼭 유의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490원이 유지가 될 시에 503원을 목표로 잡아보시고 이 503원 돌파 시에 510원에서 520원까지 도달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 시에는 490원이 지지되지 않으면 475원이 테스트이고 이 475원이 깨진다면 445원까지 이 추가 조정 가능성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오늘 간단하게 차트 분석을 좀 도와드렸고 이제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airdrop 이벤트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는 이 대표 밈코인 5가지 중 하나를 최소 수량 1만 개에서 100만 개까지 지급해드리고 있는데, 자, 그런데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고요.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 이런 식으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최근에 전 세계 10억 명 이상 이용자 수를 보유한 이 소셜미디어 틱톡 기반 tap to earn 게임 소닉 X의 개발사가 이 소닉 SVM 토큰을 공개하면서 큰 화제가 됐는데, 이 토큰 공개 이후에 글로벌 거래소 바이비트나 OKX 등에 상장이 됐고, 국내에서는 최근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이 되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소닉 SVM 코인은 웹 3.0 게임을 중심으로 생태계를 키워나가고자 하는데, 이 솔라나 기반의 네트워크의 빠른 처리 성능으로 현재 구동되는 블록체인 게임 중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소닉 SVM 코인은 mainnet 출시 이후에 25년 1분기 내에 이 솔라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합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2분기 중 소닉 staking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계획까지 발표했는데, 자, 이러한 기술적 특징 외에도 소닉이 단기간에 관심을 얻은 이유는 토큰 출시에 앞서 공개된 게임들과 airdrop 이벤트 덕분인데요. 앞서 소닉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틱톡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틱톡 내 tap to earn 게임 소닉 X를 선보였습니다. 이 tap to earn 게임은 지난해부터 큰 인기를 끈 블록체인 기반 게임 장르로 단순하게 화면을 클릭해 토큰을 얻는 형식의 게임인데요. 자, 이 소닉 X는 지난해 10월 틱톡에서 출시된 이후 200만 명 이상의 이용자들을 끌어들였고, 그 덕분에 많은 관심을 받게 되면서 이렇게 단기간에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며 국내 거래소 빗썸과 업비트까지 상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소닉은 웹3 게임의 확장성과 경제성 그리고 생태계 활성화를 목표로 설계된 혁신적인 플랫폼인데, 특히 게임 특화 레이어2 솔루션이라는 점에서 블록체인 게임 시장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초기 시세 하락과 같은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지만 이는 블록체인 기반 프로젝트의 일반적인 현상이고, 중요한 점은 이 플랫폼이 가진 기술력과 이 생태계 확장 가능성인데요. 소닉코인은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우 긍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고 이 세부적인 계획까지 발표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게임 산업과 블록체인의 접목이 더욱 활발해질수록 소닉코인의 역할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 소닉 SVM 코인에 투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나 홀더분들께서는 이 단기적인 시세 변동보다는 플랫폼의 장기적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이 소닉 SVM 관련해서 뭐 급등 정보와 중요 업데이트 소식들 그 누구보다 제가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도움 드리면서 저희 채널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함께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혼매하시면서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준비를 해왔는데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습니다. 이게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라는 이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요. 자, 1분봉부터 30분봉 그리고 1시간에서 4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에 매매를 하시게 되면 단타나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끙끙 앓으면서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지표는 주식, 선물, 외환, 채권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자, 그럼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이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 그 시간을 캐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사용하는 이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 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